지금까지의 과정을 간단하게 저희가 그림 도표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네.
예, 지금까지 그 타워호텔의 그 시공사인 쌍용건설의 리모델링 공사비 조작 범죄 수법을 정리하자면 실제로는 피에프 자금인 사백삼십육억 원으로 호텔 음.
음. 음. 음.
리모델링을 완료했어요.
음.
그런데 어, 허위 공사로 이렇게 부풀린 어, 공사 대금은 비투비 전자어음으로 구백사십이억 원을 하도급 업체에 지급을 하고, 그럼 이것을 받은 하도급 업체에서는 이 허위 공사비에 대한 세금 및 그 수수료 이런 거를 이제 납부를 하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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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는 어쨌든 공사를 자기네가 이제 그, 예, 진행한 걸로 처리해야 되니까
그렇죠. 공시 자료는 이게 들어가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돈을 받은 거라 해야 되니까.
세, 세금계산서를 발행했기 때문에.
예, 그리고 그렇죠.
예.
세금이랑 수수료를 납부나 공제를 받고 그 남는 금액은 다시 어디로? 쌍용건설 측으로
음. 빼서.
도, 어, 돌려주는 거죠. 그럼 이렇게 큰 금액, 막대한 금액을 받은 쌍용건설 측에서는 이게 뭘로 조성이 됐을까요?
예. 음. 음.
비자금으로 조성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의혹을 보도드리고 있는 겁니다.
음. 음.
네, 저희는 여기에서 어, 이걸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하도급 업체의 어, 예를 하나 사례를 보여드릴 건데요.
음.
아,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나왔던 어, 어, 이 공사, 리모델링 공사의 관계자 세 업체를 조금 어, 확인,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우선은 이 시행사는 어반 오아시스고요. 이 시행사인 어반 오아시스에서 쌍용건설과 도급계약을 체결을 하고 피에프 대출이나 사업자금을 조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쌍용건설인 시공사는 총괄 시공을 하면서 하도급 업체의 관리 감독, 그 다음에 어떤 공사 대금을 지급 정산하는 역할을 했을 거고요.
음. 음.
그리고 그 아래에는 아주 많은 하도급 업체가 참여를 했을 겁니다. 몇 개.
음.
그 중에 대표적인 하도급 업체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리스피엔씨라는 인테리어 공사 전문 업체입니다.
음.
아시다시피 그 리스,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마감 공정을 담당하는 예, 회사입니다. 이 하도급 업체 리스피엔씨를 이제 와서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전체적으로 이 리모델링 공사의 어, 공사 대금 조작 사건에 대해서 저희가 상세하게 어, 설명을 드렸는데 그게 이런 공사 조작이 일어나려면 하도급 업체에서도 그 공사대금 조작에 동조를 했을 거라는 거를 저희가 확인시켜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하도급 업체 중에 하나인 리스피엔씨의 범행 요지를 보시면 규모는 아무래도 줄어들죠.
음.
하도급 업체 중에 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음. 예.
이 리스피엔씨에서 담당한 인테리어의 실제 공사비는 피에프 자금으로 현금으로 칠십팔억 사천육백만 원이 들어갔고요.
음. 음.
이, 그런데 실제로 대한전문건설협회에 실적 신고를 한 거로 확인을 해보았을 때 공사 실적 신고는 백구십억 원을 했습니다.
음.
그럼 이 차액인 백십억, 백십여억 원은 바로 부풀린, 부풀린 허위 대금일 거라는 것을 저희가 예, 말씀을 드리고, 이 부풀린 백십억 원은 뭐 비투비, 비투비 전자업무로 수령을 하고 세금이나 수수료를 공제받은 후 그 나머지 금액은 다시 어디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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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쌍용건설로 들어가서 비자금 조성이 됐는데 협조를 하지 않았나라는 네, 말씀을 예, 드리는 겁니다.
음. 음. 네.
네. 예, 그러면 선생님, 이천구 년에 이 인테리어 업체 리스피엔씨의 지금 감사 보고서에서 예, 여기에서 실제로 얼마가 들었는지 지금 앞서 요점을 설명드린 그 금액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죠?
네.
네.
칠십팔억 사천육백만 원.
그렇죠.
예.
예, 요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리스피엔씨에서 이 사건 공사에 소요된 총 공사비는 칠십팔억 사천육백만 원으로 저희가 이렇게 공시된 자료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들이 대한전문건설협회 건설공사 기성실적 신고에는 얼마를 신고했는가 확인을 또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까 뭉뚱그려서 백구십억 여원이라고 했는데 여기 공시된 자료를 보면 백구십삼억 오천팔백구십만 원을 예, 신고한 거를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백십억 정도가 부풀려졌군요. 음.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요거를, 아, 설명하기 위해서, 어, 아까 선생님께서 이 정보공개 청구, 어, 오월에 이 날짜를 이 대수선 공사, 이 리모델링 공사 전체의 인허가 날짜와, 어, 사용승인 처리 일자를 확인을 한 거로서도 이 리스피엔씨가 이 공사비 조작 범죄에 가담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음. 음. 음.
여기서 뭐 설명하실 게 있으실까요?
그렇습니다. 예, 있습니다. 예.
요거를 예.
그, 조금 전에 좀 띄워주세요.
네, 앞에 거 보여드릴까요, 선생님?
이거는 대한전문건설협회 공사 기성실적 신고 내용을 이, 이게 어디서 나왔냐 하면은 제가 그 하도급업체 리스피엔씨 대표를 제가 고발을 했었습니다.
음. 음.
작년 십이월 사일에 고발을 해가지고 오월 달에 불기소가 났어요. 이 부분이.
음.
음.
그런데 이 불기소 처리를 한 게 전부 다 다 거짓말로 처리했다는 걸 제가 이 자리에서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저기 보면은 쌍용건설주 하도급 계약해가지고 실적신고 및 현황 이천구 년 클럽동 공사 오십삼억 구천만 원. 요거는 그 제가 보기에는 이천구 년 팔월 이십칠일 날 공사 착공해가지고 이천십 년 이월 이십팔일 날 완공하는 공사입니다.
음.
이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정상적인 공사고, 이천구 년 수영장 공사 육십팔억 이천오백오십만 원.
음. 음.
요거는 그 요거는 언제부터 저거 됐냐면 저기 밑에 나오는데, 이게 이천구 년 그 팔월 이십칠일 날 시작을 해가지고 착공해가지고 이천십 년 칠월 말에 완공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칠월 삼십일일까지 공기예요, 이게.
아이고, 사용 승인하고 난 뒤에 오 개월 후에 완공된 거예요.
예. 그러면은 아까도 저희들이 말씀드렸지만은 이천구 년, 어, 이천십 년 이월 이십육일이 사용 승인된 날짜인데 그 이후로 넘어가는 공사예요, 이게.
음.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일부가 한 이십사억 정도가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정상적인 공사고 나머지 한, 한 사십사억 정도는 이거는 허위 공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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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억. 예.
아.
하고 저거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천십 년 클럽동 공사 칠십일억 사천삼백사십만 원은 이거는 백 퍼센트 다 거짓말입니다.
음. 음. 백 퍼센트 다 거짓말이다.
이게 왜 그러냐니까
아.
네.
이천십 년 이월 이십육일 날에 사용 승인이 났는데 어떻게 이천십 년에 공사 계약을 해가지고 이천십 년 칠월 말까지 칠십일억 사천삼백사십만 원을 어떻게 계약할 수 있습니까?
음. 음, 네. 음. 그러네. 음.
그러니까 이건 송두리째 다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저쪽에 그 수영장 공사 한 사십억 정도 부분하고 이 칠십, 마지막 클럽동 공사 이 부분이 한 칠십억 정도 해가지고 이 한 백십억 정도가 이게 거짓말인데 중앙지검에서는 이 부-, 이 부분을 어떻게 했냐면은 저한테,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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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화가 와가지고 한다는 얘기가 저는 이게 오월 말까지 공사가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음.
이게 수영장 공사하고 클럽동 공사 이게 저 부분이 이천십 년 이월 이십팔일 넘어가는 부분은 오월 말까지로 알고 제가 그 담당 그 조사, 수사관한테 제가 전화를 한번 했어요.
음. 음. 음.
제가 이 공사 공소시효가 오월 말까지다 하고 제가 알려준 적이 있어요.
음. 음. 네.
그런데 그 수사관이 난데없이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한다는 얘기가 아니 보니까 칠월 말로 공, 그, 저, 저기 대한전문건설협회에서 회신 온 거 보니까 칠월 말로 돼 있는데 왜 오월 말로 하-, 얘기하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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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그러면 칠월 말로 거기에 돼 있으면 그게 칠월 말 맞다.
음. 음.
내가 옛날에 북부지검에서 봤을 때는 그게 오월 말로 나는 내가 저기 알고 있었는데 너무 여러 개를 봐가지고 내가 착각한 모양이다.
음.
이러고 말았는데, 이러고, 그러고 말았는데 이걸 불기소를 시켰어요. 그리고 저는 그 당시에 뭐라고 했냐니까 이천십 년 이월 이십팔일 넘어가는 건 다 거짓말 공사니까 거짓말 공사 한 개만 걸려들어도 이건 기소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거짓말 공사다 하고 제가 분명히 얘기를 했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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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난데없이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아니 저기 칠월 말까지 공사했는데 이게 왜 이게 저기 왜 오월 말까지를 하냐 이렇게 말해놓고 이걸 불기소를 시켰어요.
음. 음. 아하.
근데 불기소장에 보니까 그 리스펜씨가 지금 칠십팔억 사천육백만 원이라고 거기다 장부, 저기 회계장부상에 계상해 놓은 거는 그거는 이천구 년도에, 이천구 년도에 그 회계장부이기 때문에 이천구 년 말 회계장부이기 때문에 이천십 년도에 가가지고 공사 이천십 년도에 가가지고 더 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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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로 돼. 아, 네.
근데 지금 여기 그 중구청에서 정공에 청구해 놓은 자, 자료에 보면은 이천십 년 이월 이십육일 날 모든 공사가 종결됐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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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불기소한 거는 전부 다, 다 거-, 잘못됐다는 얘기죠.
아, 그 그럼 검찰에 요 그 중구청에서 띄운 이, 이 자료는 증거로 제시를 아직 안 했구나.
아직 안 했어요. 아직은 안 했어요.
그럼 다시 수사해야 되겠네, 저는.
예, 다시, 이건 다시, 다시 저기 문제를 삼을 겁니다.
네.
이 부분.
다시 수사해서 다시 불기소하려면 저 준공검사 나고 사용 승인 후에도 예, 저런 예, 클럽동 공사나 뭐 이런 것들이 과연 진행될 수 있는 건지.
예. 예.
예.
없어요.
예.
예. 그리고 제가 과거에 그 북부지검에서 그 저기 대한전문건설협회에서 온 자료를 그거를 제가 한상원 검사한테 담당, 그 당시에 담당 검사가 한상원 검사였어요.
음. 네. 네. 네.
그 한상원 검사한테 이 공사 수사를 하자면은 음.
네.
하도급업체의, 하도급업체 저기 신고 현황을 알아야 되는데 음.
음.
이걸 알자면은 대한전문건설협회에다가 이거를 저기 요청을 해가지고 이 자료를 받아야 된다 해가지고 그거를 어떤 식으로 받아야 되는가 하는 걸 제가 다 써줬어요.
음. 음. 음.
그냥 저한테 해달라 해가지고 그걸 다 써줘가지고 그 자료가 대한전문건설 자료를 북부지검에서 대한전문건설협회에다 요청을 해가지고 대한전문건설협회에서 북부지검으로 왔습니다.
음. 음. 음.
온 거를 이 수사기관에서 이거를 이, 저기 건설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저한테 와가지고 그걸 확인을 해달라 해가지고 제가 가서 그, 그, 그 서류에 있는 감정도 제가 해줬어요.
음. 음. 음.
그거를 감정이라고 다 확인을 제가 해줬어요.
네. 음. 음.
그런데 그 당시에 제가 오월, 그 칠월 말까지로 돼 있는 거는 오월 말까지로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그, 그걸 착각을 한 거지.
음. 음.
거기에 보니까 이 이월 이십팔일 이후에 넘어가는 것들이 상당 부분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게 전부 다, 다 거짓말이라는 얘기죠.
네.
그리고 이월 이십팔일 이전에도 아까도 보셨지만은 오월 이천팔, 이천칠 년, 어, 이천팔 년 오월 십육일 날에 인허가가 났는데, 대두선 인허가가 났는데 이천칠 년 유월 달부터 공사대금 집행이 됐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때부터, 그때부터 집행되기 시작해가지고 이천십 년 말까지 계속 이 사람들이 그거를 한 번에 못 올리니까 계속 그냥 이 구백사십이억 원을 나눠가지고 계속 올려가져왔다고 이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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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쨌든 지금, 어, 지금 중구청에서 그 이 인허가 그 날짜가 이제 언제고 또 그 사용 승인 날짜가 언제인지 이 중구청으로부터 지금 정보공개를 통해서 자료를 받은 게 결국은 검찰의 기존 수사가 부실 수사였음을 입증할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으네요.
그러니까 북부지검, 예, 예.
예.
서부지검, 중앙지검 오면서 전부 다 다 그 수사가 다 잘못됐다는 게 한 방으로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 이게.
예.
네, 지금 설명을 들으신 바와 같이 이 리스피엔씨뿐만이 아니라 이 음. 공사에 참여했던 여러 하도급 업체에서도 이 공사비 조작 범죄에 가담했다라는 것을 여러 공시자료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음. 음.
이 선생님, 이 제보자께서 이 사건에 대한 어떤 검찰의 어, 수사를 받는 과정에서 어, 쌍용건설의 그 김석준 회장에 음. 대해서 검찰에서 좀 봐주기를 하는 것 같다라는 의혹을 품은 적이 있었다라고 들었습니다. 이 부분 설명 음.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처음에 그 북부지검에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거를 그 저기 이 사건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의뢰를 한번 해, 제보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제보라기보다는 이거를 제가 수사 의뢰를 한번 해, 해 하려고 하는데 과연 수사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고, 그래서 했, 했을 때 그 북부지검에서 한상원 검사하고 연결이 됐습니다.
음.
한상원 검사하고 제가 만나가지고 이 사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그 사, 사건 설명을 들은 한상원 검사는 기다려, 기다려달라.
음.
내사를 해보고 연락 주겠다. 해가 음. 제가 집에 와 있는 동, 동안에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음.
와가지고 수사, 수사하기로 결정을 했으니까 진정서를 써가지고 와라.
음.
해가 제가 진정서를 써가지고 한상훈 검사한테 가져갔습니다.
네. 음.
가져가가지고 가져갔더니 한상훈 검사가 한다는 얘기가
음.
그 피진정인이 네 명이 있는데 네 명 이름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거기에 한상훈 저기 저 그 쌍용건설 김석준 회장 이름이 거기 들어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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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진정인 이름에.
음.
그랬더니 한상훈 검사가 한다는 이야기가 이 김석준 회장 이름을 피진정인에서 빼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아니 그 김석준 회장이 이게 주범인데 이 사건의 주범인데 그 어쨌든 그 고-, 건설회사를 수사를 해야지 이게 나오는데
음. 음. 주범이죠. 음. 네. 그러니까 하청업체는 뭐 그냥 그 수수료 정도나 그냥 그 받았을 거고, 결국 하청업체에서 다시 그 예, 받은, 돌려받은 그 공사비, 그 대부분은 다 김석준 회장한테 돌아갔을 건데.
그렇죠. 그리고 이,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거를 그리고 이게 시-, 나머지는 그, 그 네, 제가 네 명을 그 피진정인으로 넣었는데 나머지 세 명은 어반 오아시스 대주주 두 명하고 대표사 한 명이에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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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게 어반 오아시스 같은 경우는 시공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수사를 해봐야 할 게 없어요.
음. 음. 음.
거기는 솔직히.
네. 네.
실제, 실제 그 사람들은 나중에 돈만 자기들이 뭐 대부분 받았을지 모르겠으나 실제 공-, 범죄 행위는 건설회사 안에서 이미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거를 하도급업체를 저 캐가지고 하도공사대금을 캐가지고 거기서 실제 백 퍼센트 구백사십 원이 백 퍼센트 다 하도급업체 다 넘어갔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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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잡아가지고 그게 음. 어떻게 된 거야 이걸 따져야지.
음.
근데 이걸 저 김석준 회장이 이걸 빼겠다고 하니까 그 당시에 저는 참 의아스러워가지고 아 이거 주범인데 왜 빼느냐 하고 제가 저기 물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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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검찰청 결재 과정에서 누군가가 보고 이걸 외부로 내보냈을 때 이게 좀 저기 그, 예, 보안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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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안 유지. 검찰 내에서도 뭐 이렇게 또 김석준 회장하고 연결된 사람이 있고, 이 김석준 회장이 연루된 거 보면 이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뭐 이렇게 막으려고 할 수도 있으니까 전략.
예. 예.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뭐 그거를 저는 나쁘게 받아들이지 않고, 그리고 그, 그 한상훈 검사 자체도 제가 받아들인 이미지는 상당히 좀, 저는 솔직히 전 좋게 봤어요.
네. 네. 음. 네, 네.
그리고 그래서 제가 마지막까지 제가 끝까지 제가 설명을 다 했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거기서 그냥 아무 저거 없이, 그렇지만 한편으로 좀, 좀 찝찝하더라고요, 솔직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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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단 한상훈 검사는 이제 외, 어, 윗분들이 사실 그 외압을 넣을 수도 있으니까 처음에는 이제 김석준 빼고 기초수사 했다가 그게 어느 정도 완성된다면 나중에 김석준 또 채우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이거를 과연 빼는 게 맞느냐. 예. 예, 뭐, 뭐, 뭐 생각했을 수 있겠는데 저는 뭐 속은 잘 모르겠고, 그리고 제가 이 뭐, 이 수사기관의 생리도 잘 모르니까 근데 뭐 그 당시에 제가 다 수사, 수사를 하, 하는 사람한테 그걸 기분 나쁘게 해가지고 저한테 득될 건 없지 않습니까?
예. 음. 네. 음.
수사 잘하는 게 저희, 저는 그게 우선 과제니까.
음. 음.
그래서 뭐, 그럼 내가 이거를 집에 가서 써가지고 오겠다고 하고 보따리 싸가지고 오려고 하니까 한상훈 검사 한다는 이야기가 그건 뭐 번거롭게 집에까지 가가지고 해가지고 오려고 하느냐, 써가지고 오려고 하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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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파일 넘겨주라, 내가 쓸 테니까.
음.
그래서 제가 파일을 넘겨줬어요.
음.
그래가지고 한상훈 검사가 거기서 한참 동안 하여간 그걸 뭐, 뭐 쓰더라고, 고쳐 쓰더라고요. 그리고 나가지고 그 이제 저한테 도장 달라 해가 제가 도장 주고 그랬는데 그걸 저한테 보여주지를 않더라고요.
음.
근데 저도 뭐 그 당시에도 뭐 그렇게 그걸 가지고 그 뭐 나쁜 뜻으로 솔직히 받아들이지는 않았습니다. 속으로는 왜 이거 좀 봤으면 하지만 했지만 왜 그러냐니까 어쨌든 내가 아무리 뭐 수사기관 저거 하지만은 이거 사람이 하는 일인데 나름대로 나도 좀 인간적인 면모를 좀 보여야지 상대방이 열심히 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그걸 막 꼭 그 보여달, 보여달라고 얘기는 안 했어요.
음. 네. 음. 음. 음.
근데 안, 안 보여줬어요.
음.
어쨌든 저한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끝났는데 끝나고 그 사건을 이제 진행을 하다가 그 쌍용건설 김석준 회장이 빠지니까 그걸 가지고 난데없이 정읍지청으로 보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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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건을.
네.
정읍지청으로 보냈는데 정읍지청에는 거기에 그 저기 그 시행사 대주주 중에 한 명이 그때 그 교도소에 수감이 돼 있었어요. 그 사람한테 보냈는데 근데 저 제가 생각할 때는 음.
음.
거기로 보내가지고 이거는 수사하려고 보낸 게 아니다.
음.
이거는 그 사람은 아무 알지도 못하니 그건 자기는 돈만 배분 받았을지는 모르지만은 건설을 모르는데 그 사람한테 보내가지고 무슨 수사를 하겠습니까?
네. 음. 그렇겠죠. 예. 음.
그래서 제가 아 이게 뭐가 잘못되어 돌아가는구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음. 이게, 이게 전문 용어로 이제 그 사건을 이제 짬시키려고, 짬시키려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서울 이제 북부지검은 이제 눈치도 여러 가지로 보고 하니까, 예.
예. 예.
좀,
그래서 음. 거기 있다가 이 사건이 다시 북부지검으로 다시 또 왔어요.
음.
와가지고 그 마지막 윤인식 검사가 이거를 저기 또 받아 담당을 했습니다.
네. 그 사이에 검사가 바뀌었군요. 예.
예, 검사가 바뀌어가지고 한상훈 검사는 뭐 없더라고요.
예. 음.
뭐 어디 뭐 외국에 해외, 해외 연수 갔다 그래서 뭐 없더라고요.
예. 그때 뭐 해외로 아마 연수 갔을 거예요. 예.
그래서 윤인식 검사가 받아가지고 윤인식 검사하고 제가 그 저기 그때 날짜가 만난 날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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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정확한 뭐 날짜 얘기 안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이월 뭐 며칠 날인가 뭐 되는 것 같은데 만났어요.
네. 네.
약간 윤인식 검사를 만나가지고 처음에 만났더니 윤인식 검사가 한다는 얘기가 제가 사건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했더니 그러니까 검사들이 이 건설의 이런 예민한, 좀 이렇게 좀 깊은 부분은 잘 몰라요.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저는 평생 건설업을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 그거 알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걸 설명을 해주는 게 수사를, 수사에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걸 또 설명을 해주려고 하니까 한상훈 검사한테는 제가 한 일곱, 일곱 번 제가 만났고 그 다음에 전화는 뭐 수시로 했었고 뭐 한 달에 한, 한두 번은 꼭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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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그분하고는 제가 이렇게 많은 저 정보를 드렸는데 이 윤희식 검사는 그런 게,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제가 그 만났더니 한다는 얘기가 본인은 건설에 대해서 모른답니다.
음. 음.
모르니까 이게 자기는 수, 저 수사가 이게 곤란하대요.
음. <laughs> 몰라, 자기가 몰라서 수사 곤란하다.
예. 그러면서 이거 저, 저기 한상훈 검사가 이거 수사를 해야지 자기가 수사를 이걸 어떻게 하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한상훈 검사가 없는데 뭐 그 없으면 없는 대로 지금 맡은 사람이 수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알려드릴 테니까 도와드릴 테니까 수사를 하십시오 했더니 음.
음.
자기는 수사 못한다 이거를. 그렇게 하면서 그 건설을 모르는데 어떻게 수사를 하느냐.
아. 음.
단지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는 음. 리스펜시 대표를 불러가지고 그 리스펜시가 제가 거기에 그 리스펜시 같은 경우는 저기 그 뭐 너무 이게 표시가 나니까 그 백 퍼센트 이거는 저 비투비 전자금을 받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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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하청업체. 예. 네.
거기에 백십억 원을.
네. 네.
여기는 비투비 전자금 이렇게 받았고 이 사람이 자기, 자기 입으로도 그 저기 비투비 전자금 받, 전자금 어음 받으면은 불법이라고 얘기했는데 이 불러가 조사를 해라 하고 얘기를 했더니 한다는 얘기가
음. 음. 음.
그 불러가지고 조사를 할 때 상대가 거짓말을 해도 내가 모르니까 나와서 대질신문을 좀 받아줄 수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그 리스펜시 대표를 제가 알아요.
음.
그분을. 근데 그거 참 아는 사람을 제가 그, 그거 와가지고 하는 게 참 그렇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그건 곤란하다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음. 음.
하다가 계속 이제 저한테 저 뭐 도중에 전화도 오고 이거 해달라고 계속 그러길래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만난 그 다음날 아침에 대질신문을 하겠다 하고 전화를 했더니 알았다고 자기가 리스펜시 대표하고 뭐 전화하겠다 뭐 이렇게 뭐 해가지고 한, 한 저하고 통화한 지 한, 한 시간 정도밖에 안 됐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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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한테 전화가 오더니 한다는 얘기가 대질신문 안 받겠다 한대요, 상대방이.
아하.
그 왜 안 받겠다 하겠습니까?
음.
자기가 구린 데가 있으니 안 받겠다는 거지.
그런, 그런 거죠. 예.
그래서 뭐 그 외에 뭐 구질구질한 얘기가 또 있는데 제가 그 리스펜시 대표도 제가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그래서 뭐 그 부분은 제가 이 자리에서 뭐 말씀을 드리진 않겠는데 어쨌든 간에 그 리스펜시는 리스펜시뿐만 아니고 구백사십이억 원의 이 현장에 문제가 생겼는데 근데 이거, 이것도 제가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그 구백사십이억 원이 다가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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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십일 년, 이건 이천십 년도까지가 구백사십이억 원이고 이천십일 년도에 십구억 육천육백만 원이 더 있어요.
음. 음.
그 하도급업체 돈 발행한 게.
음.
그래서 이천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까지 사실상 이 발행이 된 겁니다, 이게.
음.
나중에 제가 이제 그 또 검찰하고 검찰에 이제 또 이제 문, 저 문제 요번에 이 문제 돼가지고
예, 뭐 이걸 뭐 그 자세하게 얘기하면 오늘 뭐 한도 끝도 없을 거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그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기 그 윤희식 검사가 그렇게 됐는데 아니 난데없이 그리고 근데 도중에 이제 빨리 처리를 안 해주기 때문에 이걸 근데 이게 뭐야 수, 수사로 전환이 안 됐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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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수사로 진정이.
음. 네. 예.
그 이거 수사로 전환이 전, 전환이 안 됐다 해가지고 제가 마음이 다급해가지고 막 기다리다가 안 되게 안 되겠어가지고 아니요, 저 지검장한테 진정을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고소를 하셨나요, 그러면? 음.
제가 진정서를 넣었어요.
아, 지금, 네. 네.
진정서를 넣었더니 진정서가 또 지검장한테 안 가고 사건과에 와 있는 거예요, 이게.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저기 윤희식 검사 방에 넣어달라 하고 나가지고 한 뭐 한 며칠 기다리다가 연락이 없길래 그 부장검사실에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 사, 저기 내가 진정서를 지검장한테 진, 진정서 넣은 게 윤희식 검사 방에 있으니 그거 확인 좀 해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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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리 확인해가지고 이거 사건 저거 안 해주면은 총장한테 내가 진정하겠다.
음. 음.
총장이나 저기 저 그 뭐야 그, 예, 그, 저기 법무부 장관이나 진정하겠다 이렇게 했더니 그 얘기한 그날에 바로 공람 종결을 시켜버린 거예요.
음. 그때 뭐 공수처가 없었으니까. 예, 법무부. 예. 예. 공람종결이라고 얘기하는 건 이제 고소가 아니라 이제 진정이기 때문에 종국적인 결정이죠.
예.
일종의 이제 무혐의 결정인 거죠.
예. 예.
혐의 없음 처리하는 거죠.
제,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뭐 좀 나쁘게 감정적으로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냥.
예. 음.
그래서 어쨌든 뭐 감정적으로 했는지 어쨌는지 뭐 그거는 제가 모르는 저거니까 그건 뭐 더 얘기할 필요는 없고 제 느낌이 좀 그, 그런 부분이 좀 들었는데
근데 종국, 예. 네. 근데 사건을 끝냈는데 이유는 뭐라고 그러면 그 종, 공람종결, 즉 무혐의 결정을 한 건가요?
그게 뭐냐면은요,
음.
네, 아까 피피티에 나왔는데 추측 진술 외에 별다른 증거
그 추, 예.
별다른 증거가 없다.
없음.
추측성이다, 추측.
네.
아니, 증거가 그 안에 다 있고, 대한전문건설협회에서 온 자료도 다 있고, 다 있는데,
지금, 네. 지금까지 방송에서 했던 내용들 다 증거로 제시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런데 그거는 증거가 아니라 그냥 추측 진술에 불과하다 이런 얘기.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저 강 기자님께서 그 일리스펜시 대표하고 통화했는데, 저 그 내용도 제가 이거를 전부 다 다 그, 저기, 그 녹취록을 만들어가지고 그것도 제출했어요.
음. 음. 녹취록을 만들어, 만들어서, 예.
그 피의자인데 사실 그 사람이 엄밀히 따지면 그 사람이 자기가 지, 자백한 거랑 마찬가지인데 그것까지 들어있는데도 아, 추측 진술이에요, 추측 진술.
예. 예. 그렇죠. 예. 음, 음,
그래서 제가 거기서 그거를 그, 그 끝나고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저기 서부지검에다가 같은 취지로 또 그 다음에 고발을 또 했어요.
음, 음,
고발을 했는데 서부지검에서, 서부지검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북부지검에서 <laughs> 추측성 고발이니까 거기서도 마찬가지 추측성 고발이다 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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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가지고 거기서도 또 각하. 그 다음에는 이번 중앙지검에다가는 그 저기 뭐 이렇게 지난번하고 틀리게 이리, 이리스펜시 대표를 제가 직접 고발을 했어요.
음, 음, 네.
거기에.
네.
이거 조사해라. 이 사람 이거는 저기 분명히 이건 저기 범죄 증거가 지금 바로 나와 있다 하고 했는데도 이것도 추측성 진술, 저기 좀 추측성 고, 추, 고발이래요.
네. 음, 음. 네. 음. 음.
아니 제가 거짓말로 자꾸 고발, 세 번째 고발을 했다 이러면서 가, 같은 거 계속 추측이라 하는데 만일에 추측으로 해가지고 엉터리 고발을 하면은 저를 무고로 문제를 삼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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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지도 못하고 계속 추측성 고발이라 이거예요.
음.
그래서 그, 그 또 여기서 이제 저기 각하를 또 시키길래 제가 그 중구청에 음.
음.
이건 도저히 이제 안 되겠다. 중구청에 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정보공개 청구를 해야 되겠다 했는데 중구청에 정, 정, 정보공개 청구를 하니까 이게 나왔어요, 이게.
음. 네.
그러면 결국은 이 그 사, 저 대수선 인허가 내용하고 사용 승인 처리 일자하고 이게 나와가지고 북부지검, 서부지검, 중앙지검에서 지금까지 추측성 주장이라고 하면서 각하시킨 게 음.
음. 음. 음.
모든 게 다 이제는 거짓말이라는 게 돌아갔죠, 이제는.
네.